여러분, 요즘 사기 수법 정말 교묘하죠? 특히 노년층을 노린 금융사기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금융사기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모르는 번호 문자 절대 클릭 금지. 요즘 가장 흔한 사기가 택배, 정부 지원금, 은행 승인 요청 같은 문자를 보내서 링크를 누르게 하는 방식입니다. 모르는 문자에 링크가 있으면 무조건 삭제. 정부 은행은 절대로 링크를 보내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2. 계좌 비밀번호 공동인증서 요청 100% 사기. 금융감독원인데 계좌 점검이 필요합니다. 경찰인데 범죄에 연루됐습니다. 이런 말 사실이면 무섭죠? 그래서 속기 쉽습니다. 하지만 경찰, 검찰, 금융기관은 절대 계좌번호나 비밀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요청하면 바로 전화를 끊으세요. 3. 전화로 급하게 결정하라고 하면 의심하기. 사기꾼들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바로 해야 손해를 안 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하게 판단하게 만드는 건 100% 사기 패턴입니다. 4. 아는 번호로 다시 걸기. 의심되는 전화가 오면 바로 끊고 은행, 지자체, 경찰청 같은 공식 번호로 직접 다시 걸어 확인하세요. 전화 이어주겠다며 1번 누르세요 같은 건 절대 누르지 마세요. 5. 자녀, 손주 빙의 사기 주의. 엄마 나 급해. 지금 돈 보내야 돼. 이렇게 가족을 사칭하는 범죄도 많습니다. 이럴 때는 먼저 전화 끊고 가족에게 직접 다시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카톡 사진이 있어도 믿으면 안 됩니다. 요즘엔 사진도 훔쳤습니다. 6. 피해 시 즉시 신고. 만약 링크를 눌렀거나 돈을 보냈다면 112 또는 금융감독원 1332로 바로 신고하세요. 시간이 빨라야 계좌 지급정지가 가능합니다. 7. 금융사기 예방 문자 서비스 활용하기. 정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나 통신사의 스팸 차단 서비스를 켜두면 위험한 문자나 스미싱 링크가 자동으로 걸러져 사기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스팸 차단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니 꼭 설정해두세요. 여러분, 사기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기억해도 거의 대부분의 금융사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꼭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